이렇게 하면은 오죠. 굴러오네? 방제 뭘 잘못 적어요? 있는 그대로인데요? 방제 그대로인데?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되는데? 그 7시부터 눈알 11개만 모으실 분 6판이면 됩니다. 트파? 아, 트파 괜히 갔어. 아, 존나 피곤한데 씨발 잠도 안 자고 가가지고 양주랑 레드불 섞여있는 거 그거 존나 처먹고 그냥 훅 가갖고 아우 존나 피곤해서 그래. 내가 개 피곤했나봐 진짜로. 아니 진짜 아니 그 동숙형이 진짜 대단한 거야. 아니 존나 피곤했어 진짜. 갈 때부터 일단 피곤했거든? 존나 졸렸거든. 그날 2시에 일어났잖아. 한 4시간 자고 그날 2시에 낮에 존나 일찍 일어났잖아. 그날 존나 일찍 일어나가지고 4시에 방송 켜, 2시에 일어나가지고 머리 자르고 와가지고 4시에 방송 켜고 8시까지 한 다음에 7시인가?
동숙한 오늘 478 찍는다고 했는데 진짜 찍었나요?
그때까지 한 다음에 바로 갔잖아 씻고. 존나 피곤한 거야 진짜.
눈치 그 정도 줬으면 하셔야죠.
가서 도착했는데 막 사람들도 존나게 많어.
이걸 깔 계시네 히히으.
그냥 앉을 데도 없어, 자리도 없어. 막 다 막 서있고 막 허리가 너무 아파 진짜. 간만에 밖에 나오니까 허리랑 다리가 너무 아파.
경주 동숙한은 어제 시 30분
막 다리 알배겼더라고. 막 다리 알배겼어. 아니 그리고 그 형도 12시에 간다 그랬어. 트파 그 딱 갔을 때 사람도 많고 뭐 앉을 데도 없고. 아니 다 밖에 나와 있었어. 담배 피러. 자리가 없어가지고 사람들 다 밖에 있었어. 막 담배 피는 사람들 다 밖에 나와 있었고 안에 들어가면 또 사람들 존나 많고 막 정신없어 진짜. 시장통이었어. 동숙이 2차까지 갔다고요?
울면서 동숙한 접속 봤는데 아침 8시까지 접속해 있었어요.
아, 나 그냥 1시엔가 2시엔가 빤스런 했잖아 그냥.
아니, 김성태 이러고 나서 안 보였어. 어디 갔어, 김성태. 어?
성태가 집에 갔습니다. 저는 여기 끝까지 남아 있습니다. 우리 진효와 우리 영준 어디 갔어요? 영준이. 우리는 끝까지 남아 있습니다. 성태는 집에 갔습니다. 집에 갔어요. 네.
아니 그때 약간 어느 정도 사람들 다 이렇게 빠져나가는 분위기였어.
키읔.
약간 집에 가는 분위기였다? 그래서 그냥 그대로 빤스런 했잖아 집에. 너무 피곤해가지고 너무 졸리고 막 집에 가서 자고 싶은 거야 진짜로. 누워서 자고 싶은 거야. 그 양주랑 레드불 존나 처먹고. 아니 동숙형이 레드불이랑 우리 뭐 잠 못 잤으니까 레드불이랑 양주 섞여있는 거 그거 달라 그런 다음에 양주 존나 때려박아 달라고 하래. 그러면 된대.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 홀짝홀짝 처먹다가 진짜 취해가지고 예거랑 레드불, 예거밤에 레드불이 아니라 예거밤이 레드불이랑 예거랑 섞은 게 예거밤 아니야?
집에 가서 자고 싶.
뒤로 가면 담배 냄새 맡을까? 뒤로 가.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씨 1시쯤인가 너무 졸려가지고 구석에서 고개 이렇게 대가리 박고 이렇게 이러고 있었어. 기억도 안 나? 괜히 가서 아무 기억도 안 나. 가서 졸다가 졸다가 그냥 1시인가 1시 반인가 2시인가 그냥 택시 잡고 그냥 바로 빤스라해서 집에 가서 바로 잤어. 쉬지도 않고 그냥.
3위 찍었습니다.
그니까 아씨 8시 카게나고 할 거야.
축하해주세요.
그니까 뭐 가서 뭐 아는 사람도 별로 없고 그냥 집에서 카게나 할 거야. 그냥 노안하다 잘 거야. 아 진짜 씨. 대호밖에 없던데 대호. 아 진짜 좆됐다. 핫식스랑 이런 거 좀 저기 해야 되는데. 아 좆됐다. 핫식스 없나? 가서 한 거라고는 그 공혁준이랑 가서 라면 처먹은 밖에 기억 안 나. 배고파가지고 안에 뭐 먹을 게 있는데 앉아서 먹을 데가 없는 거야. 아니 앉아서 먹을 데가 없어 자리가. 아니 서서 먹어야 돼. 그래가지고 밖에서 담배 피다가 자리도 없어가지고 밖에 있다가 배고파갖고 밥도 안 처먹고 가가지고 배고파가지고 그러니까 후추님이 그 여기 가면은 휴가를 또 나왔더라. 휴가 요즘 잘 보내주나 보. 거의 뭐 공군이요. 여기 근처에 라면 24시간 맛있는 데 있대. 기가 막힌데. 그래가지고 거기 가갖고 기본에다가 차슈 추가해가지고 처먹고 왔어. 거의 뭐 체코디 그 자체예요. 깜짝 놀랐어. 머리 이발해서 그런가 더 똑같아. 그리고 저기도 좀 닮은 사람 존나 많아. 그쪽도 약간 천의 얼굴이요. 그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에서 그 스파이더맨 친구 있잖아. 그 약간 뚱뚱한 네드. 알지. 똑같아. <laughs> 자꾸 오버랩돼. 어제는 또 엊그제는 또 그 무슨 뭐 비닐을 딱 붙는 쇼비니 있잖아요. 그걸 딱 쓰고 온 거야. 그래가지고 거의 뭐 그 나홀로 집이었어 거의. 그 나홀로 집에 그 도둑 있잖아. 머리에 골무 끼고 왔는데 똑같이 생겼더라고. 뭐 훔치러 온 사람인 줄 알았어.